삼부토건 주가 조작과 양평고속도로 개발 특혜 의혹의 김 여사 연관성은 밝히지 못했고 수사 과정에서 양평군 공무원이 숨지며 강압수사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통일교 의혹과 관련해선 더불어민주당 의원 측의 금품 수수 정황을 포착하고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는 편파 수사 논란도 남았습니다. 180일의 수사를 마무리한 특검은 오늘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매관매직 개입 의혹 등 추가 수사가 필요한 사건은 경찰에 이첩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박서빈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청와대로 첫 출근해 직무를 시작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오전 9시 10분쯤 차량을 통해 청와대 정문에 진입해 본관을 통해 들어갔습니다. 대통령이 청와대로 출근하는 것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출근한 퇴임일인 2022년 5월 9일로부터 1330일 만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후 청와대 국가위기관리센터를 방문해 안보 대비 태세 등을 점검합니다. 오늘 오전 0시를 기해 청와대에는 국가 수반을 상징하는 봉황기가 게양됐고 대통령실의 공식 명칭도 청와대로 환원됐습니다. 새로 출범하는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보수진영의 삼선 이혜훈 전 의원이 파격적으로 지명됐습니다. 민생과 경제 영역에선 이념을 가리지 않고 기용하겠다는 대통령의 인사원칙이 반영됐다는 것이 청와대 측의 설명입니다. 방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